일단은 저희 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LiveRe가 뭐냐면은 그 댓글 창이에요. 저희가 저희는 어, 아, 소프트웨어 아이티 회사고요. 아이티 회사고 법인 설립은 올해 일월에 했어요. 올해 일월에 했고 그 전에 개인 사업자로 있었는데 이천구 년도 일월에 개인 사업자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 삼 년 차 됐고 이제 그 웹사이트가 모든 웹사이트는 댓글이 있어요. 왜냐면 댓글이 가장 심플하면서도 가장 심플하기 때문에 파워풀한 그 커뮤니케이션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댓글창이 있으니까 LiveRe를 그냥 쉽게 소스 코드를 넣으면은 그때부터 댓글도 잘 달리고 그 방문자도 늘고, 여기서 이제 보이지 않는 게 뭐가 있냐면은 원래 스팸 댓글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거의 한 뭐 시간당 수천 개씩 들어오거든요, 언론사들은. 근데 전에는 스팸 댓글을 누가 관리했냐면은 혹시 신방과 있나요? 신방과 없네. 그 신입 기자들이 관리해요. 신입 기자들이 자기들도 바쁜데 관리하겠어요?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스팸은 계속 쌓여가는 거예요. 뭐 오빠 빨리 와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만 가지 그게 쌓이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댓글을 안 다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저희 그 LiveRe가 지금 되게 많은 사이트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중앙일보부터 제이티비씨나 뭐 매경, 경향, 부산일보, 아경. 그러니까 스팸 다는 사람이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아요. 똑같은 스팸을. 그래서 저희 쪽에서 이 스팸 사업자 오빠 빨리와를 한번 차단을 하면은 다 한꺼번에 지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 개별 언론사들에서 개별적으로 하던 거를 통합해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시스템이 약간 클라우드 방식이에요. 중앙 집적 장치가 있고 사람들이 갖다 쓰는 거라서. 그래서 이 사람들이 더 이상 이제 그 스팸을 관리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스팸을 하시는 분들을 뭐 기계가 거르기도 하고 장애인분들이 모니터링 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총 스물한 명이 있고요. 그 중에 다섯 분이 모니터링 하신 장애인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은 상근은 아니시고요. 재택근무하시고 열여섯 명이 저희 팀이고 당연히 주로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많죠. 그리고 어 이렇게 single sign-on이라고 하잖아요. 트위터랑 어 제 트위터랑 미투데이랑 싸이월드는 그룹핑 시킬 수 있어요. 근데 에스엔에스를 그룹핑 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실제로 저희 고객사가 다 그룹핑이 돼 있어요. 국민은행이나 은행권도 다 그룹핑이 돼 있고요. 뭐 삼성경제연구소 같은 것도 돼 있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반응을 보이잖아요. 뭐 좋다 싫다 기사를 읽고 혹은 뭐 댓글을 단다거나 그런 리액션들을 유알엘로 뿌려주는 거죠. 달고. 그러면 사람들이 이걸 클릭, 제 친구들 이걸 보고 클릭해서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 트래픽도 늘고 악성 댓글 통합 관리 이런 거고, 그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서비스, 그러니까 제품이든 서비스든 가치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가치를 결국은 말로 표현해야 되거든요. 글로 표현해야 되는데 저희가 생각할 때 저희가 주는 가치가 뭐가 있냐를 생각해 보니까 이게 진짜 귀찮아요. 댓글 달기가 진짜 귀찮은데 댓글 다는 비율이 보통 방문자당 일 퍼센트거든요. 근데 저희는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가 그러니까 블루오션이라고 보는 거예요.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더 자기 의견을 남기게 되면은 그 데이터도 데이터일 뿐만 아니라 더 소통하는 공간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일 그 짜증나는 게 귀찮은 건데 그 귀찮은 걸 해결해 주는 거고, 내 댓글에 다른 사람들이 반응했을 때 확인해 줌으로써 댓글이 귀하가 가치가 없는데 그걸 가치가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내 친구들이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친구들의 관심사나 댓글도 볼 수 있게 하고, 이렇게 욕설이나 스팸도 줄어들게 만들고. 그리고 이제 이건 자, 이거는 댓글 다는 사람들에 대한 건데 웹사이트가 이거를 설치해야 돼요. 물론 블로그도 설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웹페이지는 무조건 다 어디든 설치할 수 있는데 왜 설치를 하냐? 스팸 댓글 처리하는데 시간 비용 아낄 수도 있고, 그리고 방문자가 제일 먼저 늘죠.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리고 방문자들이 많이 들어오고 어떤 경로로 오는지도 알 수 있고, 뭐 모바일에서 달건 피씨에서 달건 어디서 달건 다 데-, 댓글이 동기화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에스비에스 모바일 페이지에 가도 저게 모바일 버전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서 달든지 간에 동기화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표현의 자유를 되게 중요시하게 여기는데 실명제 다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전에는 정부가 어떻게 대응을 했었냐면 악성 댓글 문제는 이천오 년도부터 대두가 돼서 굉장히 오래된 문제예요. 생각보다. 해결이 안 됐었던 거죠. 왜냐하면 그 악플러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자기 주민등록번호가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실명제를 해도 어차피 남의 가면을 쓰고 댓글을 다는 거예요. 그래서 싸이월드가 제일 악플이 많거든요. 어차피 실명제인데. 그러니까 그 정부에서 그러면은 왜 실명제를 했냐? 당, 너가 댓글을 달면은 우리가 너를 추적할, 추적을 해서 너의 주민등록번호 추적을 해서 너를 벌을 주겠어. 맴매 때릴 거야. 무섭지. 막 쫄아버려. 이렇게 해서 겁을 준 건데 효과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그 에스엔에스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은 사람들이 알아서 스스로 더 잘 쓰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효과가 있었고, 그 아이티 기술적으로 봤을 때 동기화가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소위 클라우드 많이 연관되는데 클라우드 방식, 클라우드 방식을 쓰기 때문에 싱크가 되는 거거든요. 그 에버노트나 뭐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나 어, 뭐 엔드라이브, 네이버 엔드라이브 다 이런 게 동기화가 되잖아요. 어디서 쓰든 간에 클라우드 방식이기 때문이죠. 그런 거를 댓글의 동기화를 제공하는 게 있고, 또 한 가지는 다양성인데, 기존의 아고라 같은 게 토론장에 어떤 문제점이 있었냐면은 게시글 볼 때 저랑 비슷한 견해만 클릭해서 봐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뭐 무상급식, 무상급식에 찬성하는 사람은 무상급식에 찬성하는 제목만 클릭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자기 견해를 더 강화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오프라인 상의 갈등이 온라인 상에서 표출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토론하면 할수록 더 양극단이 되고 그게 오프라인 상에도 나타나고 이 중도 의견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실제 사람들은 다양한 스펙트럼이 존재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다양한 의견을 어떻게 댓글창에서 더 노출시킬까가 저희가 계속 고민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사업을 빨리 선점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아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되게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사이트들이 붙었거든요. 이 LiveRe가 프로토타입이 나온 게 이천구 년 여, 겨울이에요. 이천구 년 겨울인데 이천십 년 여름까지 제안서를 막 보내서 언론사들에게 아무데나 안 썼어요. 아무데나 안 쓰다가 이천십 년 여름쯤에 블로터닷넷이라는 아이티 매체가 쓰고, 블로터닷넷에서 반응이 좋으니까 중앙일보랑 매일경제가 쓰고, 그래서 이따가 이런 그 마케팅 관련해서 만드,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세 개가 소위 레퍼런스라고 하잖아요. 확실한 레퍼런스가 돼주는 거예요. 아, 뭐 top major 업체 세 개가 쓰는데 우리는 그냥 달지 라는, 그러니까 마케팅에서 그런 제일 큰 고객을 먼저 잡아놓으니까 나머지는 다 따라서 온 거죠. 그게 효과가 있었고, 당연히 관련된 특허 같은 것도 내고 상표도 내고, 그래서 이천구 년에 출원한 특허가 저희가 어제 등록이 났어요. 어제. 그래서 소셜 댓글랑 관련한 특허가 났기 때문에 저희도 되게 비즈니스성에서 그 진입 장벽을 만든 거죠. 그리고 그 인터넷 산업이 그 manipulation이 많아요. 어떤 측면에서 그러냐면은 스마트폰이든 터치패드든 피씨든 결국 이 평면상에 있잖아요. 작은 평면상에서 저라는 자하고 이 화면 안에 있는 어떤 무형의 컨텐츠랑 인터랙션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화면을 어떻게 구성하는가에 따라서 너무나 많은 게 바뀌어요. 예를 들어서 그 네이버에서 만약에 로그인 화면이 로그인 버튼이 여기 있어요. 근데 로그인 버튼 클릭하면은 아이디랑 비밀번호 넣는 게 한 여기쯤에 생긴다고 하죠. 그럼 로그인 비율이 떨어져요. 너무 당연하죠. 그리고 클릭하기도 어렵고 만약에. 그리고 뭐 터치, 터치 한 번을 더 할수록 보통 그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그 씨티알이라고 하는데 터치 한 번에 depth가 더 들어갈수록 사용자 그가 도달하는 율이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버튼의 크기, 그리고 화면의 색상, 그리고 거기에 달려있는 문구, 이 작은 거 하나하나가 사용자의 반응을 제어해요. 이 되게 제한된 공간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소위 이제 에이치씨아이라고 하거든요. Human Computer Interface라는 말을 쓰는데 저랑 이 평면 안에 제한된 영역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데 있어서 디자인이라든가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는 경험을 잘 설계하는 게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를 설계하는 게 아이티 업체한테는 이게 굉장히 크리티컬해요. 그래서 뭐 컴공과 이런 분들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은 이런 데 전문 인력이 있다는 게 저의 강점입니다. 이 세상 하늘 안에 아주 새로운 게 없다고 이 아이템이 뭐 세상에 없는데 뿅 나온 건 아니에요. 원래 악성 댓글 문제는 인터넷 초창기부터 이천삼 년도부터 대두됐었고 이미 이천칠 년도에 제한적 보인 확인제가 실시가 돼요. 그리고 이천구 년도에 이천구 년도 십 년도에 다 정부가 뽑은 십 대 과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십, 정부가 꼽은 십 대 과제 중에 아이티가 두 개가 있거든요. 하나가 악성 댓글 문제고요.
하나가 지적재산권 문제예요. 그러니까 불법 복제 관련한 건데 계속 문제가 됐어서 그냥 저는 컴퓨터를 뭐 게임만 좋아했거든요. 게임만 좋아했는데 <laughs> 어쨌든 관심이 있었죠. 관심이 있던 차였고 저가 연세 리더스 클럽이라고 동아리 활동할 때 같이 동아리 하던 멤버 중에 신방과가 있었는데 막 그 친구가 막 얘기를 했어요. 오빠 지금 이 저널리즘의 붕괴다. 이거 <laughs> 댓글이 사라지고 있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우리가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상상은 진짜 많이 했죠. 근데 그 사업을 우리가? 왜? 왜 우리가 해야 되지? 그런 고민도 되게 많았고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많았고 근데 좀 위기의식이 있었어요. 야, 이거 우리가 안 하면 진짜 아무도 안 하겠다. 우리가 이 분야에 되게 관심 많은데 우리만큼 관심 있는데 그 행동에 옮기는 사람이 별로 없구나 라는 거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우리라도 해야지라는 생각과 우리라면 잘할 수 있겠다라는 조금 자만감도 섞여 있었고 힌트를 가장 많이 얻은 거는 이천팔 년도에 아이티 포탈에서 일하시는 개발자들끼리 캠페인이 하나 있었어요. 뭐였냐면은 어, 온라인 데, 그러니까 댓글 표준화 운동이라는 캠페인이 있었거든요. 근데 댓글 표준화라는 게 뭐냐면은 댓글을 작성하는 게 되게 쉬워요. 그냥 텍스트를 입력받아서 화면에 뿌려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화면에 뿌려줄 때 혹은 또 달린 다, 그 달려있는 댓글에 추천이나 반대 등의 액션이 생길 때 사용자한테 알림을 줘요. 그 프로토콜을 통일시키는 거예요. 그 방법 자체를. 모든 회사가, 모든 아이티 회사가. 왜 그렇게 했냐? 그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릴 때 제가 댓글을 달았을 때 제 제 댓글에 누가 댓글을 달았어요. 근데 알림이 없으면은 그 댓글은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댓글을 어디서 언제 달았는지 알 수도 없고 어, 그 인터랙션이 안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개발자들이 아, 이걸 사용자한테 알림을 줘야 된다. 댓글이 발생했을 때 그때는 스마트폰이 없어서 그냥 웹상에서 볼 수 있는 알림을 주는데 네이버든 다음, 네이버에 댓글을 달건 다음에 댓글을 달건 뭐 네이 싸이월드에 달건 어디에 달건 간에 한 군데서 댓글을 다 통일시켜서 받게 하자. 나는 이걸 해야지 댓글이 잘 달리겠다라는 걸 했는데 그 이 삼 대 포탈 간의 미묘한 그 갈등이 있거든요. 그래서 무산이 됐죠. 그래서 저희가 그걸 보고 아이디어를 많이 얻었어요. 아, 이거를 그 개인 민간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일하시는 회사에 소속돼서 일하시는 분들 하기 힘드니까 우리가 사업을 만들어서 우리가 주도하에 우리 시스템에 들어간 데서는 다 통일시키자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때 막 뭐 그런 개발자분들도 그냥 콜드콜 날리거나 이메일 보내서 많이 만나기도 하고 그리고 어 그런 막 간담회 같은 거 있으면 막 쫓아다니고 많이 그랬어요.